안녕하세요. 서대문에 있는 참사랑의원에서 유리창 상단에 설치할 실사지 1장하고 포멕스에 실사지를 4장을 부착하여 달라고 주문을 주셨는데 병원 출입구에 안내 포멕스 등과 유리창에 부착할 실사지 포함 5장을 주문을 주셨는데 4장에는 대광노인복지회와 서대문 참사랑의원의 상호를 함께 넣어서 대광노인복지회와 참사랑의원이 홍보를 할 수 있게 포멕스에 실사지를 붙여서 보내주면 시공은 직접 하신다고 합니다. 포멕스로 만드는 안내 홍보판은 여러 가지가 있으며 가장 일반적인 것이 음식점의 메뉴판도 포멕스로 만드는 경우가 많으며 건물의 외부에 붙어있는 홍보 안내판은 포멕스로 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포멕스는 폼보드 소재의 판재로 가볍고 뒤틀림이 없으며 깨지거나 수축 팽창 등 변형이 없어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가격도 그리 비싸지를 않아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간판의 보조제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포멕스로 만드는 안내 홍보물이나 메뉴판 등은 일반인들이 시공하기가 편해서 시공은 직접 본인들이 셀프 시공하신다고 제작해서 보내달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포멕스에 실사지를 부착 후에 남는 여백이 포멕스는 카타칼로 커팅이 가능하며 재단이 끝난 후에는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보내드리니 건물 외벽의 벽면이 시멘트벽이나 콘크리트벽 또 다른 인테리어로 작업을 한 외벽에 포멕스를 붙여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유리창에 붙이는 경우에는 유리창이 바탕면이 고와서 실사 출력한 홍보물을 그냥 유리창에 붙여도 되지만 붙이고자 하는 바탕면이 바탕에 고르지 못한 경우에는 포멕스에 붙여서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서대문의 참사랑의원의 포멕스에 작업을 한 출력물을 하나씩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서대문의 참사랑의원의 출력물은 총 5장으로 한 장은 출입문의 유리창에 바로 시공을 하고 4장의 안내판은 외부의 벽면에 시공을 하실 거라 실사 출력한 안내물을 포멕스에 부착 후에 남는 여백 부분에 포멕스를 재단을 하고 포멕스의 뒷면에 양면 테이프 붙여서 보내드리면 시공은 그리 어렵지 않아서 시공은 직접 하시면 됩니다.
워낙 인건비가 비싼 세상이다 보니 시공을 위하여 사람이 시공하러 갔다 오면은 시공비 때문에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국 어디든지 원하시면은 디자인에서부터 작업을 하실 완제품까지 해서 보내드리면 시공은 직접 하시면 됩니다. 음식점이나 식당 등의 메뉴판 같은 경우에도 포맥스로 많이 작업을 합니다. 주문을 주시면 누구나 쉽게 시공을 하실 수 있게 해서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보내드리니 양면 테이프로 부착 전에 뒷면에 실리콘으로 보강 작업을 해서 시공을 하시면 여성분들도 쉽게 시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업종에 관계없이 모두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아낄 수 있는 비용은 최대한 아끼시는 것이 어려운 시기를 잘 버티어낼 수 있는 지혜라 생각을 합니다. 서대문의 참사랑의원의 안내용 포맥스에 재단이 되고 이제 병원 출입구에 포맥스 재단이 끝나면은 이제 작업은 끝납니다. 이제 병원 출입구에 안내 포맥스가 재단이 되면 서대문의 참사랑의원으로 보내드리면 시공은 잘하시리라 생각합니다. 필요하시면은 디자인 작업부터 작업해서 보내드릴 테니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